나눔의 집이 문을 열 당시부터 생활했던 고 김순덕 할머니와 박두리 할머니 유가족 등이 최근 내부 고발 직원들에게 인권 침해를 당했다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수련관 이용을 두고 일본인 내부 고발 직원 등에게 감시를 받고 모욕적인 말까지 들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나눔의 집이 지난 4일 보도자료를 통해 위안부 피해 할머니 유가족에 대한 모욕과 인권 침해를 멈춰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코로나19로 오랜만에 어머니 묘소를 찾은 김순덕 할머니의 아들 양한석 씨 등이 내부 고발 직원들로부터 모욕적인 말을 듣고 감시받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지난 일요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나눔의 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본관 증축에 앞서 할머니들의 임시 거처로 지금은 자원봉사자와 유가족을 위한 다목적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는 수련관에서 고 김순덕 할머니의 아들 양한석 씨와 고 박두리 할머니의 딸 전우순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기 근무할 자격이 없는 거야. 유가족도 인정을 안 해주고 유가족이 와서 뭐 내가 여기 뭐 불법 침입을 했어. 여기 뭐 올 때 왔는데. 예? 그걸 가지고 시비를 걸고 그렇게 하고 이거 오자마자 이런 것도 이게 행패를 봐봐 왜 저 테레비가 나오나. 일본 사람들한테 내가 왜 여기 올 권리에 내가 와가지고 있는데 감시를 받느냐고. 잠이 안 오면 밖에 나오면 쫓아다니면서 뭐 어쩌고 자꾸 자꾸 시비 거는 거 같고 말이야. 어? 문도 잠궈 놓고 말이야. 어?
양한석 씨에 따르면 법인 허가를 받아 수련관에 머물면서 이곳에서 생활하고 있는 내부 고발 일본인 직원과 마찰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일본인 직원이 수련관 출입문을 잠그고 보고 있던 TV 케이블까지 끊어 TV를 볼 수 없게 했을 뿐 아니라 언쟁을 벌이는 과정에서 맞았다고 허위 진술을 하고 나이값도 못한다는 모욕적인 말을 하며 수련관 생활을 방해했다는 겁니다. 논란에 대한 입장을 묻기 위해 일본인 내부 고발 직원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자리에 없다는 대답과 남겨둔 연락처로는 회신도 받지 못했습니다. 생전에 김순덕 할머니와 각별했던 고 박두리 할머니의 딸 전우순 씨는 칠순을 넘긴 양한석 씨를 젊은 내부 고발 직원들이 둘러싸고 죄인처럼 몰아세웠다며 울분을 참지 못했습니다.
밖에 있는 벽 있잖아요. 저걸 손을 몇 번 툭툭 쳐서 그거 보고 이제 지 때렸다고. 그런데 내가 112 신고를 해서 그 자꾸 더 소리가 시끄러워지니까 아, 저 사람이 내 때렸다고. 이거 때렸다고. 거기로 계속 때린 걸로 이제 시비 붙는 거야. 어디에다가 신변보호 신청했대. 신변보호 신청 제가 해야 안 됩니까? 나 지금 CCTV도 불안하고 문도 못 열어가지고 이 감옥소 같은 기분에 내 심장이 어떻게 돼 지금.
전우순 씨는 불편한 다리로 수련관 거실 내부가 훤히 보이는 CCTV 쪽으로 안내하며 갑자기 불이 깜빡이고 CCTV가 작동해 옷도 맘 편히 갈아입을 수 없어 결국 가려놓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내부 고발 이후 잡초와 거미줄이 무성하도록 누구도 묘소 관리를 해주지 않아 직접 묘소를 관리하겠다며 유가족이 7월 1일 나눔의 집에 머물기 시작하며 이어졌습니다.
법인이 이들의 수련관 사용을 허락하자 내부 고발 직원들은 근거도 없는 광주시 등록시설을 이유로 들며 법인의 허가 사유를 밝히라고 공문을 보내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이번에 증축된 시설은 광주시 보조금을 받은 시설이고 저 뒤에 있는 어르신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부분은 순수 법인에 소속된 법인의 기본재산입니다.
김대월 학예사가 발송한 공문에서처럼 수련관의 빈방 6칸이 코로나19 임시 거주시설로 광주시에 등록된 사실이 없을 뿐 아니라 법인 소속 건물로 직원들에게 공지할 의무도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광주시는 지난해부터 할머니들의 임시 거주시설인 수련관에서 생활해온 일본인 내부 고발 직원이 시설 목적에 맞지 않게 머물고 있으니 퇴거시키는 것이 적절하다고 지적했고, 법인 역시 일본인 직원에게 전달했지만 이를 거부하고 해당 일까지 자신의 집처럼 생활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인 내부 고발 직원은 2006년까지 역사관 연구원으로 일하며 독일 여성과 결혼한 후 나눔의 집을 떠났다 지난해 다시 나눔의 집으로 돌아와 해당 시설에 머물기 시작했으며 코로나19가 심각하던 올해 3월엔 독일 인턴 여성까지 법인 허락 없이 채용해 수련관에서 함께 생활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와중에 외국의 인턴을 지금 받아서 휴가 상태에 이렇게 인턴을 받아서 거기를 사용하게 했던 것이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고, 또 이게 법인하고 어떤 계약을 해서 그걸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계약도 없이.
법인 측은 위안부 피해 할머니의 묘비가 있는 추모 공간은 유가족에게도 권리가 있기 때문에 반대할 명분이 없고 원한다면 법인 시설에 머물 수 있도록 허락한다는 입장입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